우리는 음식을 먹고 그 기운으로 활동하는 존재입니다. 이 기라는 것이 오늘날 에너지의 개념과 다르지 않습니다. 대기 중에 보이지 않는 물분자가 구름과 이슬로 화생합니다. 인식할 수는 없지만 온 세상을 가득 메운 것이 있으니 이것이 암흑으로 무극을 이루는 것입니다. 하늘은 시위를 건 활과 같으며 거기에 암흑에너지가 웅크리고 있습니다. 그러나 화면 속의 존재는 자신이 화면 안에 있음을 알지 못합니다. 하늘의 장궁은 아무리 화살을 쏘아도 낡거나 닳거나 쇠하지 않습니다. 하늘의 장궁은 단 하나의 화살도 잃지 않고 모두 회수하며 따라서 하늘은 무손실의 완전한 효율을 이루는 것이니 이것이 영원히 닳지 않는 배터리와 같은 것으로 도무지 그 다함이 없어 이것을 무극이라 부르는 것입니다. 물이 차츰 일어나면서 서서히 분별과 차별과 경계를 이루게 되고 마음이 또한 그에 따라 함께 일어나는 것이니 천전과 지전과 심전은 본시 하나의 전이며 그 다함이 없는 것입니다.